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컴팩트 럭셔리 SUV, 바로 2026년형 BMW X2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히 멋진 디자인을 가진 차량이 아니라 BMW가 차세대 컴팩트 SUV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방향성을 그대로 담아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외관, 향상된 성능, 최첨단 기술까지 모두 갖춘 X2는 치열한 시장 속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돋보이기 위한 차가 아니라 우리가 기존에 기대하던 SUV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는 모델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새로운 디자인입니다. 이번 X2는 더욱 스포티하고 쿠페 스타일의 감각적인 SUV로 거듭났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날카로워졌고 각이 살아있는 kidney 그릴과 공격적인 느낌의 LED 헤드라이트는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그릴이 빛나는 Iconic Glow 기능이 탑재되어 밤에 주차장에 들어갈 때나 도심을 달릴 때 BMW만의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과감하면서도 세련된 테일램프와 함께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완성하며 어디서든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입니다. 대시보드 아바 성능 면에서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2026년형 X2는 xDrive28i 모델 기준으로 2.0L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약 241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반응성과 주행 감각 모두에서 뛰어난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겐 M35i 3 모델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모델은 무려 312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컴팩트 SUV 중에서도 손꼽히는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BMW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인 스리브와 결합되면서 산길이든 도시 도로든 마치 핫해치처럼 민첩하고 다이내믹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BMW의 고급스러움과 최신 기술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룹니다. 2026년형 X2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운전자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지는 형태입니다. 최신 iDrive 9 소프트웨어가 적용되어 더욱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음성 명령이나 제스처 컨트롤도 지원합니다. 마치 고급 태블릿을 사용하는 듯한 느낌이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Safety, 실내 소재는 고급스러운 소프트 터치 재질과 고급 트림 마감으로 완성되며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한 시트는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무드 조명 시스템은 다양한 색상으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는 탁 트인 개방감을 선사하여 실내가 더욱 넓고 쾌적하게 느껴집니다. 공간성 면에서도 향상된 점이 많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전장과 전폭이 조금 더 커져서 뒷좌석 공간이 여유로워졌고 트렁크 공간도 넉넉해졌습니다. 컴팩트 SUV임에도 불구하고 패밀리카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실용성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주말 여행이나 장거리 운전 또는 도시 내 일상용으로 모두 적합한 차량입니다. 안전 사양도 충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경고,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자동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를 가능하게 하며 스마트폰만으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디지털 키도 지원됩니다. 환경을 생각한 부분도 인상적입니다. 연료 효율이 개선된 엔진 세팅, 경량화 소재 사용뿐 아니라 가까운 미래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출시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BMW가 추구하는 지속가능한 이동수단의 방향성을 그대로 반영한 모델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6년형 BMW X2는 스타일, 퍼포먼스, 기술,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프리미엄 SUV입니다. 단순히 남들과 다른 것을 넘어 스스로의 아이덴티티를 명확히 표현하는 차량입니다. SUV 위 실용성과 운전의 즐거움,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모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다양한 자동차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